안녕하세요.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. 오늘은 궁합 보면 결혼이 잘 되나, 요 궁합하고 결혼에 관한 이야기인데요. 일단 어머님들 중에 궁합을 본격적으로 안 보셔도 자녀분들이 너무너무 잘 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띠궁합 정도를 이렇게 거의 맹신하는 수준으로 보시는 경우도 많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 몇 년생 몇 년생만 볼 거예요. 이게 어디에 근거하는 거냐 하면, 여기 이제 제가 길한 띠, 흉한 띠, 무난한 띠 요런 도표를 제가 여기 유튜브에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는데요. 그런데 사주에 대한 전문가들도 하는 얘기가 있어요. 본인의 인생의 사주라는 거는 좀 통계적인 걸로 그 집을 지을 때 그 건물의 네 귀퉁이를 말하는 거고, 연, 월, 일, 시 요거에 따라 사람 쉽게 얘기하면 팔자, 운명 이게 달라진다는 거고, 결혼할 때는 양쪽의 사주가, 그죠? 년, 월, 일, 시가 서로 합의 드느냐 또는 치명적인 뭐 살이 있느냐 뭐 이런 걸로다가 이제 궁합을 보시는데요. 궁합 중에서도 가장 믿을 수 없는 게 띠궁합이에요. 띠궁합은 여기 보시면 뭐 무슨 띠는 뭐뭐뭐가 좋고, 근데 좋다는 거는 거의 2개 내지 3개밖에 없어요. 그리고 나서 흉한 띠는 이러이러하고. 근데 궁합을 보시다 보면 길한 띠만 보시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되죠? 내가 볼 수 있는 미팅 풀이 대부분은 상대방 이성의 나이를 여자분들 같은 경우 4살, 5살, 6살, 7살 요 정도는 열어놓거든요. 근데 6, 7살 열어놓은 거 중에서 그렇게 되면 인력풀이 저희가 워낙 많으니까 1000명이 넘어요. 그러면 1000명 넘는 데서도 또 여러분들이 희망하는 거 아닌 것들은 빼내야 되잖아요. 조건적으로. 그래서 맞춤 밥상을 차려드리는 건데, 궁합을 보게 되면 딱 두 가지 띠밖에는 안 보게 되기 때문에 띠궁합이, 그러면 1000명 잡아놓은 것에서 800명이 없어지는 거예요. 그러면 200명 중에서 또 내가 조건을 안 보냐, 그게 아니잖아요. 그러면 조건을 요거저거 다 빼다 보면 다른 사람들은 보통 300, 400명 정도의 인력 풀을 갖고 이제 1년 동안 횟수 제한 없이 한 달에 한두 명씩 저희가 미팅을 하거든요. 그런데 이분들은 미팅 풀이 굉장히 좁아져요. 근데 문제는 이 잘난둥이 남자분들이 궁합이 좋다고 또 여성분하고 만나려고 한다거나 또 만났는데 애프터를 하거나 이러진 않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거 사주 전문가들이 하시는 얘기예요. 요 띠라는 거는요, 그야말로 겉궁합이라고 그래갖고 궁합에서 20%밖에 차지 않아요. 그리고 월도 20%, 그리고 난 태어난 날 있죠. 그것도 20%밖에 차지 안 한대요. 가장 중요한 건 뭐냐 하면 태어난 시라고 그분들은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게 궁합 때문에 몇 군데씩 다니면서 따님 20대 때부터 했는데 30살 넘고 33살 넘고 이런 어머님들 꽤 많이 오세요. 그런데 제가 그때 어머니한테 물어보는 게, 그러면 궁합이 좋다고 그래서 만났는데 남자가 애프터를 안 해도 땡, 또 딸이 마음에 안 들어도 어거지로 참고 살던 시대는 어머님 시대고, 궁합 좋으니까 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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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밀어붙여서 부모님들이 밀어붙이니까 결혼했잖아요. 근데 그런 건 옛날 시대고, 딸이 또 궁합 좋다고 그분하고 애프터하고 교제하냐, 요건 또 아니더라고요. 많은 재혼하시는 분들 오시는 분들도 그 옛날이라 궁합 다 봤대요. 궁합 다 좋다고 그래서 했대요. 근데 사별하고 이혼하고 다 했거든요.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우선은 아무나 만나려고 결혼정보회사 오는 건 아니잖아요. 저희가 그래서 희망하는 조건의 사람들을 전체 인력풀에서 추리고 추려서 본인도 보겠다 그러고 남자분도 보겠다는 그 조건을 맞춰서 맞춤 매칭 하듯이 맞춤 밥상을 차려드리지 않습니까? 그러면 첫 만남에서 애프터로 안 넘어가면 어차피 한 분이라도 싫다 그러면 다음 미팅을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애프터를 해보니까 호감이 가. 요때 궁합을 보시는 게 가장 지혜롭다고 생각하거든요. 따라서 띠궁합에 대해서는 여기 도표를 제가 보여드리지만 띠궁합에 대해서는 정말 신빙성이 없다. 예를 들면 소띠하고 양띠가 안 좋대. 근데 어떤 어머니가 그러더라고. 제가 이렇게 설득을 하니까, 하기사 우리 남편하고 저하고 소띠 양띠라 결혼할 때 부모님이 반대했거든요. 그런데 여태까지 백년해로 하고 잘 살고 있으니까 원장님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. 요런 얘기들 하세요. 그래서 크게 일단 조건을 맞추어서 만나고, 그 다음에 서로들 호감이 가서 애프터가 되고, 애프터 한두 번 해보니까 아, 코드가 맞아. 대화도 되고 호감이 가. 그러면 본격적인 교제를 할까 말까. 요때는 저희한테 궁합보게 사주 보내주세요. 요러면 바로 보내드려요. 그런데 만나기도 전부터 궁합을 보신다든가, 또는 무슨 띠 무슨 띠 무슨 띠는 다 제하고 무슨 띠 무슨 띠 두 가지만 그 나이에 해당되는 사람만 해주세요. 요런 경우는요, 제가 정말 이렇게 오랫동안 이 업계에서 정말 성원을 많이 했는데, 이 띠궁합 보시는 분들하고 만남 전부터 궁합을 보시는 분들이 특징이요, 몇 군데씩 가입하면서 혼사가 참 힘들어요. 그건 왜 그러냐 하면 시대의 패러다임이 바뀌었잖아요. 우리 때는 부모님이 결혼에 대한 주도권을 갖고 먼저 궁합부터 봐. 그래서 서로들 만나서 막 싫지 않으면, 조건도 다 웬만하면 부모님들이 예예 별거 없다 이러면서 밀어붙여요. 그러면 순종하면서 결혼을 했거든요. 그러나 요즘 친구들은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분들도 자기하고 코드가 안 맞는데 조건만 좋다고 결혼하는 사람도 없고요. 특히나 궁합이 뭐 최상의 궁합이다, 그래서 결혼하시는 분들은 전혀 없습니다. 따라서 끼궁합은 의미가 없고요. 또 그 다음에 결혼을 위해서 궁합을 보는 거, 그것까지는 마음에 걸리신다면 제가 뭐라고 안 할게요. 그러나 만나기도 전부터 최상의 궁합인 사람만 골라서 만나봤자 우리가 애프터에서 땡땡땡 하면 소용이 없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큰 돈을 내고 아버님께서 아드님, 따님을 다 맡겨주신 경우가 있는데, 궁합을 뭐 너무너무 보세요. 그래서 꼭 상대방 쪽 오케이 받기 전에 먼저 이름도 안 알려주고 아무것도 안 알려주고 생년월일만 딱 보내드려. 그러면 어머니나 아버님이 막 뛰어가서 궁합을 봐. 아, 안 볼래요. 안 볼래요. 안 볼래요. 그래갖고 한 10개 정도 보내주면 겨우 한 명 오케이가 되거든요. 그런데 중요한 거, 상대방한테 프로필을 소개하면 안 보겠대. 그러니까 이 어머니 아버님이 궁합을 보려고 수십 번을 왔다 갔다 하시다가 원장님 말씀이 맞는 것 같네요. 일단 조건 웬만하면 이만하면 되겠다는 우리가 희망하는 조건에 들으면 우선은 우리 아들 보고 우리 딸 보고 만나보라 할게요. 그래서 둘 다 애프터를 하겠다고 하면 그때 궁합을 제대로 볼게요. 요게 맞겠죠. 자, 여러분 궁합 궁합 하시다 보면 결혼 늦어질 수 있습니다. 궁합도 보시려면 애프터 이후. 자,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.